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음, 요번에도 의사소통 관련 얘기를 할게요. 전편도 의사소통 관련이었는데 오늘 주제는 음, 아니 무조건 네가 틀렸어 이렇게 얘기할 건데, 뭐 이거는 약간은 낚시성 이제 발언이고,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예요. 의사소통을 하다 보면 어쨌든 문제는 생겨요. 어쨌든 문제는 생겨요. 그럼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아, 상대방이 말을 잘못했거나, 상대방이 말하는데 의사소통이 잘못된 경우, 상대방이 말을 잘못했거나 제가 잘못 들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게 글로 가면은 상대방이 글을 잘못 썼거나, 아니면 내가 그 글을 읽고 잘못 이해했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대충 읽었거나 그런 거예요. 물론 그 두 개가 서로 약간씩 이제 플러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의사소통을 하다가 야, 네가 전에 그랬잖아, 뭐 이랬잖아, 그랬을 때 어 그래? 서로 틀렸네? 그러고 넘어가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래? 뭐 그런가 보지, 뭐 누가 틀린 게 뭐가 중요해, 넘어가자. 그 또 다른 방식은 굳이 누가 잘못했는지 따지는 사람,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두 번째 방식이에요. 첫 번째와 두 번째 방식은 장기적으로 보면 큰 영향을 미쳐요. 큰 영향을. 첫 번째 방식은 아, 그냥 빨리빨리 일 처리하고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넘어가면은 굳이 쓸데없이 잘잘못 안 따지고 일이 끝, 빨리 끝나고 서로 뭐 누가 잘못했다 따질 거 없이 감정 상할 일 없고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첫 번째 방식은 똑같은 문제가 어쨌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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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생해요. 빈도수가 바뀌지 않아요. 두 번째 방식의 장점은 빈도수가 적어져요. 왜? 누구의 잘잘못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 이게 너의 잘못이구나, 이게 내 잘못이구나. 그걸 판단이 가능하고, 판단이 가능하면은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하는구나 깨닫게 되죠. 그럼 다음에 대화할 때는 좀 더 그런 그 실수를 막기 위해, 줄이기 위해 이제 노력을 하게 돼요. 그리고 노력을 하는 순간 이제 당연히 그런 실수는 적게 돼요. 왜? 글을 썼어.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아, 이게 좀 애매하구나. 여기 뭐 주어가 빠졌네. 그럼 명백하기 위해서 이거를 주어를 넣어야지. 한번 검토를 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뭔가 지시했을 때 상대방한테, 상대방이 뭔가 대답했는데 뭔가 내가 말한 거랑 약간 다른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데, 그럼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아, 그렇구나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말로 할 때는 검증이 불가능해요. 글로 할 때 검증이 가능한 거지. 그래서 글로 하는 의사소통법이 더 좋은 게 이런 부분이에요. 검토가 되고 이제 누구의 잘잘못을 가릴 수 있다는 거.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어떤 의사소통이 생길 때마다 내가 잘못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잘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자잘못 따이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대충 비율이 나와요. 내가 한 구십 퍼센트 잘못하고 저 사람이 십 퍼센트 잘못하네. 어, 그러면 내가 의사소통의 문제를 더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야지.
근데 그 반대야. 내가 십 퍼센트 상대방이 구십 퍼센트야. 그러면 어 그래? 그럼 저 사람이 먼저 고쳐야겠네? 저 사람이 먼저 고쳐야겠다. 라는 게 이제 판단이 되는 거예요. 자, 재밌는 거는 이제 여기에요. 의사소통을 누가 잘했냐 잘못했냐는 글로 남겨 있으면 나중에 그 의사소통이 잘못됐다는 게 나왔을 때 그 글을 찾아갖고 보면 돼요. 그럼 누게 자, 누가 잘못인지 나와요. 근데 어떤 사람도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 이, 이, 이 대화에서 야, 구십 퍼센트는 네가 잘못이지만 너도 요거 잘못했잖아. 그래서? 그럼 서로 사과하고 넘어가자. 왜? 제, 제 개념은 보통 이거예요. 뭐냐면 이거는 어찌 보면 어떤 의미냐면요. 우리 사람의 심리 같은 거예요. 왜? 내가 모든 걸 잘못했다게 세-, 믿기엔 내가 너무 못나 보여. 그러면 아, 서로 잘못이 있다고 믿으면 그나마 좀 마음이 나아진 거야. 그게 뭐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 판단이 안 되잖아. 보통 때는. 누가 더 잘했고 누가 더 못했다는 건 있는데, 그러면 아, 제가 조금 더 잘못한 것 같기는 한데 그러면 그쪽도 조금 잘못했네요. 그러면 원하는 건 뭐냐면 그래, 서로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서 그 내 실수, 나만의 실수가 아니다. 서로 실수니까 우리는 내가 너보다 못하지 않다라는 거를 확인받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건 어차피 도움이 안 돼요. 왜? 차라리, 차라리 한 명이 잘못한 게 낫다는 거야. 그 순간에는. 왜? 둘 중에 대화를 했어. 그럼 너도 잘못이고 나도 잘못이면은 야, 네가 이거 고쳤으면 나도 이 실수 안 했을 거고 내가 이거 고쳤으면 너도 이 실수 안 했을 건데 그럼 내가 안 해도 네가 고치면 문제 해결되겠네. 내 문제가 아니야. 라고 넘어갈 수 있는 여지, 게으름의 여지를 너무 많이 준다는 거야. 차라리 그 한 건에 대해서 둘이 얘기했을 때 야, 네가 막 잘못했네. 뭐, 아, 그 내가 잘못했네. 아, 미안해. 이거 다음부터 내가 좀 고칠게. 이러고 넘어가면 나는 그 문제, 실제 이 의사소통에서 더 큰 문제가 됐던 거 하나를 고치겠죠. 물론 상대방은 그 문제를 안 고칠 수도 있어, 다음에. 아니, 그쵸. 왜냐면 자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다음 커뮤니케이션에 갔어요. 나는 내 문제를 고쳤어. 그래서 내 문제가 내 과실이 십 퍼센트, 상대방 과실이 구십 퍼센트야. 그러면 상대방한테 이제 똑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쪽이 잘못했네요. 뭐, 아, 그럼 그쪽도 아, 죄송해요. 이거 잘못했네요. 다음에 좀 더 신경 쓸게요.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어떤 일이 있던 간에 공동 책임이라는 건 나쁜 건 아닌데 거기서 정말 한 명의 가장 큰 책임이 누냐, 누구냐라는 건 되게 중요해요. 왜? 책임 소재가 세 명인 것보다 한 명인 게 그 한 명이 확실히 고쳐오니까. 그 사람이 언제나 책임을 가지고 고쳐와야 된다. 그럼 그 사람이 언제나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일으키는 사람이죠. 그럼 그 사람이 점점 나아져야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뭐 옆에서 누가 도와줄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책임을 지는 건 그 사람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책임 소재가 분명, 분, 분명해야지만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거는 일반 업무도 그렇고 커뮤니케이션도 그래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으로 대화를 할 때 그런 경우 있어요. 괜히 쓸데없이 막 이게 문제 일으키고 나서 어, 당신도 잘못했잖아요. 그럼 뭐 서로 잘못했구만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결과적으로는 고칠 생각이 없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업무하는 습관에서는 이게 뭐 친구끼리는 상관없고, 업무하는 습관에서는 이런 커뮤니케이션 패턴을 보이는 사람들은 일단 굉장히 red flag, 그 빨간 flag, 조심해야 될 사람, 그런 사람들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누가 잘못했고 누가 옳다는 걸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가다 보면은 이제 업무 처리가 점점 이제 효율적으로 돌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역시 이제 사람들의 자존감이 또 중요한 거죠. 내가 요거 하나 말 잘못해서 까여갖고 내가 나쁘게 보이면 어떡하지? 이, 이런 것보다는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거기서 점점 실수를 줄여나가는 게 우리가 나가야 할 방향이다 라는 쪽으로 해서 점점 발전하는 모습에 초점을 두느냐, 아니면 당장 내가 안 좋은 모습을 숨기는 게 보이기 싫어하는 거에 초점을 두냐에 따라 이게 가능한 사람 그리고 culture가 있고 아닌 사람과 culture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한 이유는 저는 언제나 효율적으로 도는 회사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효율적으로 돌기 위해서는 굉장히 공개적이고 이제 직설적이고 책임 소재가 분명한 거를 좋아한다는 거죠. 좋아한다는 거죠. 물론 가끔은 이제 그런 경우에서 한 명이 딴 사람에 비한 천 배, 이천 배의 실수를 만들면서도 본인이 왜 사람, 왜 자기가 이런, 이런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지 이제 방향을 못 잡고 있다거나 그러면 당연히 일 대일 멘토는 들어가야 돼요. 지금 왜냐면 본인 스스로 신경을 안 쓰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어찌할지 모르는 걸 수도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가면서 네가 수치적으로 지금 이 정도가 되고 있지 않냐? 그러면 이거를 낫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고쳤을까? 그런 부분 이제 멘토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장기적으로 걸쳐서. 근데 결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도는 회사, 그리고 어찌 보면 많은 분들이 꿈꾸시는 제대로 대우받고 내 마음대로 스케줄 결정하고 일할 수 있는 professionalism, 그거를 갖기 위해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들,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책임 소재의 분명, 분-, 분명한 것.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음, 제가 지금 말한 거는 글로 커뮤니케이션 남겨있을 때 장점을 얘기한 거예요. 만약에 이 커뮤니케이션 꼬이는 회사가 있다면 모든 거를 글로 남겨놓는 거는 정말 좋은 자세예요. 누군가 그걸 안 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그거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 맞다고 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뭔가를 글로 남기는 걸 두려워한다. 그럼 그 사람은 일단은 뭔가 장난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믿으시면 돼요. 첫째는 회사의 회사 입장이에요. 회사.
회사에서 이제 생활할 때, 회사 일할 때. 근데 글로 남기는 게 좋은 게 그거고, 말로 할 때도 그런 게 있어요. 말로 할 때. 말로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있고, 그럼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검증하는 법은 없지만 누구의 잘못이 더 컸을까를 추측하는 방법은 충분히 있어요. 어떤 거냐? 말 하나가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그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이라던가 서로 그 앞에 했던 말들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 말들이라던가 아니면 이 사람의 성향이라든 것도 있고, 성향이 들쭉날쭉한 사람은 역시 거짓말장이기 때문에 별로 얘기할 가치도 없고 그 사람하고 이래도, 이래서도 안 되고, 이 사람의 성향에서 이런 말이 나올 수 없는 것들이 있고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근데 나올 수가 없는데 그 말을 했다고 이제 상대방이 믿고 있다면 내가 여태까지 했던 것들 성향을 설명하고 내 성향에서 이 말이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상대방도 듣고 야 그래 그 말은 맞다. 그러면 너 성향이 이렇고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말들을 봤을 때 뭐 추론을 해봤을 때 네가 이런 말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적으니까 내가 들은 게 잘못된 것 같다. 그리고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주변의 다른 내용들, 아니면 그 일과 관련된 다른 커뮤니케이션들 것들을 봤을 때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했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앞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내가 이런 말을 했은 건 모순이 아니냐. 그러면은 내가 그 말을 했을 가능성은 적지만 내가 실수로 말을 잘못할 수는 있다. 머리로는 A라고 생각했는데 B로 말할 수도 있다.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도 그 모순을 못 잡아냈다면은, 그걸 그냥 믿고 넘어갔다면은 사실은 내가 말을 안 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너도 그 모순을 잡지 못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순을, 그러니까 내가 말을 잘못한 게 잘못했다면 가능성은 적지만 너는 그 모순을 캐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대화는 너의 잘못이 크다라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제 뭐 말하는 것도, 그리고 글 쓰는, 글 쓰는 거는 확실하게 백 퍼센트 검증이 가능하고, 말로 하는 것도 얼추 어느 정도는 누구 잘못이 더 큰지는 판단이 가능해요. 그게 안 되는 상황도 가끔 있지만 그래도 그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책임 소재를 분명히 밝히, 밝히고 넘어가는 습관을 계속 들이고 회사 컬처를 그렇게 만들어 가면은 그거는 충분히 이제 효율적으로 도는 회사, 자동으로 도는 회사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처음에 말했던 제목과는 많이 다르죠. 아니 무조건 네가 잘못한 거야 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사실은 내가 자-, 무조건 내가 잘못한 걸 수도 있고, 그 사건 하나하나에는 책임 소재 한 명이 불분명하게, 아 분명하게 가는 게 좋고, 그런 사건이 여러 개 있으면은 당연히 이 사건은 걔 잘못, 요 사건은 내 잘못, 그런 식으로 나눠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네 잘못이 한 얼마, 내 잘못이 얼마 나오지만 그 사건 하나하나를 해결할 때는 반드시 한 명의 책임 소재가 분명한 게 좋다. 그거는 지-, 직무뿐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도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포프였습니다.